다음 중 y가 x에 대한 2차 함수가 아닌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. 1번 반지름의 길이가 xcm인 원의 넓이 y는 x제곱 파이이므로 2차 함수가 맞습니다. 2번 한 변의 길이가 xcm인 정사각형의 넓이 y는 x제곱이므로 2차 함수가 맞습니다. 3번 농도가 x%인 소금물 200g 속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 y는 100분의 x 곱하기 200은 2x이므로 1차 함수입니다. 4번 밑변의 길이가 xcm, 높이가 x 더하기 2cm인 삼각형의 넓이 y는 2분의 1 곱하기 x 곱하기 x 더하기 2는 2분의 1 x제곱 더하기 x이므로 2차 함수가 맞습니다. 5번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xcm, 높이가 5cm인 원기둥의 부피 y는 x제곱 곱하기 5 곱하기 파이는 5x제곱 파이이므로 2차 함수가 맞습니다. 따라서 다음 중 2차 함수가 아닌 것은 3번입니다.